아, 이거 오늘 네 개 먹으면 살벌한데? 이거 좀 센데? <laughs>
이거요? 먹어야죠. 무슨 말씀이세요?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좀 불었는데, <laughs> 음,
무슨 말씀이세요? 먹어야죠. 음, 먹어야 돼요. 음.
옛날 추억 난다.
예?
예, 옛날 추억 나요.
옛날 납니다. 음.
예, 판타, 예, 밀키스.
빤타. 탄산이 또, 탄산이 없네.
아, 오늘, 아, 오늘 빼먹었다.
탄산이 없네.
아, 맛있습니다. 음,
잘 보이나?
음, 맛있어. 음,
자, 자, 클리어.
예. 음.
클리어.
이것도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봉, 이게 펴서 먹으면 그렇게 먹고, 마지막 끝내기 또 피니시.
음.
피니시. 이거 원래 국물라면 먹을 때 자주 쓰는 건데, 이렇게 싹 모아서 마지막에 모아서, 예, 이렇게 마지막에 모아서
아, 음, 음. 아하. 음.
이렇게 살짝 살짝 모아서, 예, 요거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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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먹는 거 이렇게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양념과 함께, 네, 음,
아하. 음, 짜먹는 거군요. 음, 그러니까 짜, 음. 와, 짜먹네. 짜파게티가 짜먹기 때문에 짜파게티.
맞아요.
음, 짜먹기 때문에.
예,
짜파게티는 짜먹어야 돼요.
음, 이 맛이야.
음. 아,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우리 사천 짜파게티를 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아우, 예, 예, 아우, 맛있네요, 진짜.
예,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옛날 생각 진짜 엄청나네.
자, 입맛이, 입맛을 굉장히 돋구는 맛이고요.
예.
자, 이번에는 자, 두 번째 우리 팔도 비빔면을 가보려고 했는데, 아, 지금 어우, 굉장히 추워요 지금.
아, 너무 추워.
네, 이거는 여름에, 예, 더울 때 먹는 라면이기 때문에 오늘 살짝 패스하고요.
예, 예, 네. 바로, 예,
신라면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딱 이 상황이 신라면이 땡길 때예요.
예, 예,
뜨끈한 국물, 예, 매콤하고, 예, 뜨끈한 국물을 먹을 때입니다. 네, 신라면 한번 뽀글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신라면.
요 아까 같은, 약간 도구 있죠? 아까 같은 걸 예방하려면, 예, 네, 도구를 이용하시면 되세요.
음, 다시 한번 저희 도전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이렇게,
잘 떨었습니다. 이번에 성공이에요.
예. 자, 도구를 쓰면,
자, 신라면은 이제 건더기 스프랑, 건더기 스프랑, 네, 분말 스프.
예, 이렇게 깔끔하게 잘립니다. 예, 예.
자, 신라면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네네네.
저희 임관할 때 네모 모양 아니었나요?
신라면 관심이 없어서.
그때는, 그때도 관심이 없었죠. 아, 뭐야?
<laughs> 네모니, 세모니.
네, 네. 모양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마이, 맛있으면 되니까.
자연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정리는 깔끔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뜨거워요. 자, 그만하면, 그만해.
네. 아니요, 물은 삼분의 이 정도.
아, 삼분의 이 정도입니다.
예, 이거 국물면이기 때문에 찝어서.
아, 굉장히 추워집니다, 지금.
네.
어, 점점 추워져요.
어, 시간이 열 시를 향해 갈수록 이게 춥네요, 진짜.
추워져요.
네.
저희 군인들이 굉장히 또 사회적으로 네, 좋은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있죠. 네, 그래요. 이번에 최근에 여기 강원도 산불 났을 때 네. 군인들 또 투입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 사진 보면서 네, 산불 지나가다 보니까 투입되지 않습니까? 네, 가슴 그랬습니다. 네, 옛날 태안 기름 유출 아, 제가 때도 그랬고, 태안의 기름 유출 때도 투입됐었고. 네. 그다음에 또 우리가 또 대민 지원 또, 네, 네, 여름에, 여름에. 네, 농촌 네. 대민 지원 가서 또, 네, 또 저희 지원도 나가고, 또 겨울에 또 눈, 제대로 네, 제대로 아, 또 폭설 내리는 곳이 또 고립되는 데가 있어요. 특히 강원도. 그런 데 가서 또 이제 군인들 투입돼가지고 네, 제설 작업도 해주고. 네, 네, 처음에 근무할 때 네. 진짜 아니 눈이 눈이 와서 음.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음. 진짜 차 문이 열리지 않을 정도까지 문이 왔어요. 그 정도. 그 정도로. 네. 그러니 포상은 차량호 포상 진짜 진짜 원 없이 만든 것 같아요. 자, 차량호, 차량호가 뭔가? 네. 우리 입대하지 않은 친구들은 네. 네, 차량호가 뭔가? 아, 포상이 뭔가? 네. 네, 그런 용어. 네, 왜냐면 차가 퍼프가 이게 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들어가서 땅이 꺼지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다 자갈을 깔아서 네, 그리고 옆에 배수로.
자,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 또 이렇게, 네.
어우, 어우, 이런. 저희가 <laughs> 아, 라면이 너무 불었네.
<laughs> 얘기하는 동안, 얘기하는 동안. 네. 이게 또 군대 얘기하면 끝이 없다니까요, 이게.
<laughs> 그죠? 아, 예, 끝이 없다니까요, 이게.
군대 얘기하면 끝이 없어요.
자, 한번 내용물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건 또 이거, 이거 작업 안 합니까, 이거?
아, 예, 이건 안 해도 돼요.
이거 안 해도 됩니까?
이거는 왜냐면 안에 게 익었기 때문에 위에를 내려서 안에 걸 먼저 먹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안 해. 아하. 음, 음.
제가 아까 여기 보면서 자꾸 저쪽을 응시했는데 우리가 방송하는 동안에 고양이가 와서 저기서 저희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고양이? 아, 그래요?
예, 고양이가 저희를 신기한 듯이 쳐다보고 있어서 <laughs> 굉장히 좀 낯선 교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고양이가.
아.
자, 제대로 한번. 자, 후레쉬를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네.
샤.
예, 면 자글자글하죠?
샤.
네. 이겁니다, 이거, 이거. 아, 생각나시죠?
때깔 보세요, 때깔 보세요, 때깔 보세요.
네, 이 시간 다 배고프실 텐데, 예, 준비하십시오.
네, 샤. 아.
아.
뽀글뽀글 끓고 있어요, 아주.
네.
네, 뽀글이가
뽀글뽀글 끓어서 뽀글이?
뽀글뽀글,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뽀글뽀글 끓기 때문에 뽀글이에요, 이게. 보이진 않지만 이게 끓, 끓고 있잖아요.
어우, 뜨거워.
자, 혹시 여기다가 뭐 계란이나 파를 넣는 경우가 있나요?
아, 그죠, 계란.
그런 경우가 있나요?
시작할 때.
그런 시작할 때 넣습니까?
그죠. 그 반숙된 계란 먹을 수 있는데.
아, 나 그렇게 먹어본 적 없어요, 솔직히.
아, 네, 다음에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또 이 계란, 계란 그 노른자에 이게 무쳐 먹는 또, 이 또 신라면 맛이 또 예술이잖아요.
아, 오, 자, 한번, 네, 면 한번 이렇게 한번,
네. 이것도, 이것도 뒤집어 까줘야죠.
네, 또 깠습니다.
네, 어, 역시. 네, 이렇게 까서, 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야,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음! 음! 맛있어. 아. 우리가 대화하면서 면이 알맞게 익었어요.
어,
원래 당직 쓰면 이게 성급해서 들이 서린 거 먹는데, 역시,
진지공사 그 시간 딱 맞았네.
네, 그 시간 땀 맞았네요.
진지공사.
아, 진지공사.
로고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가 또 이렇게 방송하면 농심에서 또 광고 나올 수 있거든요.
예, 맛있습니다. 음.
피피엘은 뭡니까? 피피엘.
피피엘?
음. 모르죠?
피나고, 피나고.
<laughs> 피알이.
<laughs> 피알이?
음.
피나고, 알배기고, 이갈리고.
피가 나고, 알이 백이고, 이알이 가고, 피알이.
아, 맛있다.
아, 이게 좀 짜게 먹는 분들한테는 스프 원 스프를 담는 게 맞는데, 저는 이게 좀 덜 짜게 먹는 사람이라서 삼분의 이, 좀 덜 짜게 드시는 분은 스프에 삼분의 이만 넣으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아, 아, 좋아요. 음. 저는 군대에서는 신라면밖에 없으니까 신라면만 먹었는데, 저는 솔직히 지금은 진라면 먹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오랜만에 또 신라면 먹으니까, 야, 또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아, 음. 그죠?
응?
아, 이게,
집에서 신라면 안 먹거든요, 지금은. 야, 또 이렇게 나와서 먹으니까 맛있네, 진짜.
네. 아,
컵 좀 주세요. 국물 좀 따라서 먹게요. 솔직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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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다가는 <laughs> 화장 입 될 것 같아.
그죠?
그래서 군대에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먹었지만,
네. 되게 확 물어보면서 되게 <laughs> 어우, 좋네.
어, 지금 컵에다 따라 먹을게요. 이렇게. 좋아요.
음.
이게 국물도 마시고.
아, 맛있습니다. 아,
아우, 좋네. 저희가 또 <clears throat> 여러 컨텐츠가 있겠지만 저희도 수영도 할 겁니다.
네.
아까는 저 저희가 행군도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A형 텐트 치고 한번, 네, 수영도 한번 할 거예요.
네네.
네, 한번 기대해 주시고.
아, 저 맛있네.
그 다음에 피엑스도 한번 갈 거죠?
그죠? 피엑스 한번, 피엑스 순환 한번 해야죠.
피엑스.
지금 동원훈련 시즌이잖아요, 또.
네네네.
그래서 동원훈련 가는 분들 또 이제 밤마다 아마 뽀글이 하나씩 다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예, 창피하다고 그냥 그, 그냥 내무반에 누워있으면 재미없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훈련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냥 시, 싫더라도 가셨을 때 그, 그때 추억들 살리시면서 내무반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냉동도 돈 모아서 냉동도 사 먹고, 예, 그러니까 가서 이제, 응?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신나게 놀고 재밌게 얘기하면서 오는 게 또 그때 훈련, 동원훈련의 묘민, 묘미인 것 같습니다.
음, 저희도 이번에 한번 먹었잖아요.
그죠? 아우, 진짜 몇 명이야?
네, 회비 걷어서.
예, 십만, 십구만, 십, 십일만 원?
네,
십이만 원어치 피엑스를 먹었죠.
그렇죠. 네, 그때 우리 또 대표님, 그 이름 거론은 우선 하지 않겠지만 요 대표님 휘하 아래 저희가 또 이렇게 잘 뭉쳤거든요.
예. <laughs> 네. 음.
우리 비상근, 우리 간부 예벽들이 뭉쳐서 비상근 또 재밌게 하고 있는데, 동훈련 가서 또 이렇게 돈 모아서 또 피엑스 가서 또 먹었어요.
네.
그 사진 한번 투척 한번 해드릴게요.
네.
우리 찍었던 사진 한번, 한번 넣어주세요.
그죠? 한번 올리죠. 예. 지금 올라갑니다.
네. 짠!
짠.
아, 좋아.
<laughs> 어, 맛있다.
어우.
음. 아, 이제 확실히 좋네요. 아, 이거 먹고 나니까 아까 그 한기가 왔는데 보이시죠?
음. 음.
이 김.
따뜻해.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또 아시죠? 전투복 입으면 또 괜히 추워요. 예, 전투복 입으면 괜히 춥고 발시리고 이런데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자, 여러분에게 이 옛날의 추억을 한번 되살려 보고자 우리 뽀글이와 건빵이 진짜 한번 제대로 앞으로 방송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음. 음.
첫 방은 사실 미비할 수 있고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시, 이게 시작이 돼서 앞으로 방송은 좀 고퀄리티로 가야죠.
음. 아, 가야죠.
예, 예.
고퀄리티로 가야죠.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촬영 기법도 도입하고 있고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예, 우리 뽀글이와 함께 우리가 더 나은 방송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어, 잘 드시네요.
네.
아, 나는 이게 이제, 이제 사십이 됐는지 소화기가 더 떨어져요.
잘 못 먹겠죠? 음. 잘 못 먹겠죠?
<laughs>
네. 저희가 군생활 때는 뭐 라면 열 개도 먹었어요.
어. 음, 그죠. 반합에 계속, 아, 반합라면.
음. 반합.
반합라면.
반합 한번 해야겠네.
네, 반합라면.
반합 한번, 반합에다 한번 끓여봐야겠다.
동춘 한번 가야겠네요.
음.
한번 끊고 가야겠다. 아유, 정말.
벌써 이십 분 됐어?
음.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아, 시간 진짜 빨리 가.
재밌었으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재미있었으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